어우, 바른중식 이름값 하네. 아주 맛이 정직해. 자, 이곳은 경기도 포천이고요. 포천시 소흘읍. 제가 이제 거래처 방문차 잠깐 방문하게 됐는데 지금이 두 시를 조금 넘은 시간이고 점심을 아직 못 먹었어요. 오늘은 혼자서 혼밥은 가끔 하는데, 아, 혼짬은 상당히 오랜만이네요. 혼짬은 한 오 년 만에 해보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열심히 좀 찾아봤어요. 봤더니 이 근처에 좀 깔끔하고 잘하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서, 제가 보기와 다르게 조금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편이거든요. 부끄럼쟁인데 가서 혼자 한번 혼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바른중식 행복연구소 네요. 이름도 좋고, 그리고 수험생 할인한다고 하네요. <laughs> 여기가 차돌 짬뽕이 맛있다고 그러는데, 아, 과연 제가 혼짬을 잘 할 수 있을지 가보겠습니다.
인증되었습니다.
쟁반짜장. 바른 짬뽕 하나 주시겠어요?
바른 짬뽕 하나요?
예. 예.
맞춰드릴게요.
단무지가 하얗네. 음. 음.
짬뽕 나왔습니다.
자, 고맙습니다. 맛있겠다.
아니야. 겁나 맛있어. 일 년에 한 번 이래 남아서
파프리카도 들어가 있고, 오징어에 양파에
일 년에 한 번. 연말 아니면 신년.
숙주도 좀 보이고, 홍합이 적당하게 있고.
내가 그랬잖아.
음.
음식 그렇게 자주 하냐고.
오, 맛있겠다.
우리네 행사는 일 년에 세 번, 두세 번 하기 너희들은 내가
어, 국물 좋다.
그런갑다 하고 그리고 저희 친구도 아닌데 그런갑다 하고 이러니까 무슨 안
음. 음.
목사님, 제가 안 배워.
그건 언니야, 언니가 못하는 게 아니고 처음에 언니 몰라서 알아. 나 신랑 그 매장에서 그 알바했잖아. 근데 나 처음에 내가 하던 일이 아니야. 내가 일같이 녹화 홍보를 다 당해. 당하려 하면은 신랑 다 당했어.
어, 맛있다.
나는 언니 신랑이랑 원래 그거 유정부에서 아파트 안 가다가 신랑 친구가 어? 돈 빌려준다 그래갖고 돈 갖고 간 거야. 근데 내 결혼식 얼마 안 사귀 사이 지금 교도소에 있어. 이 내 집이야. 그 내가 지금 여기 사는 거야.
음. 자, 경기도 포천시 어, 소흘읍 어, 송우리 예, 바른 중식. 일단 저 혼자 짬뽕 하나만 먹고 왔으니까 빠르게 리뷰해 볼게요. 짬뽕, 일단 이름이 바른 중식이잖아요. 뭔가 바른 음식, 바른 한 끼를 먹고 온 듯한 느낌이에요. 뭔가 신선한 느낌이, 아, 제가 원산지는 못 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뭐 어떤 재료가 어떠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먹는 내내 계속 식감이랑 좋았어요. 그리고 맛도 자극적이지 않고요. 많이 맵지도 않았고, 어, 정말 바르게 먹기에는 좋은 그런 한 끼였고요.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하셔야 될 거는 면이 조금 탄성이 있었어요. 면이 조금 이제 탄성이 있었는데 제 생각에는 조금 첨가제가 함유된 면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첨가제가 들어갔다고 해서 딱히 뭐 몸에 되게 안 좋아지거나 그런 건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저도 크게 생각은 하지 않고, 다만 소화는 첨가제가 안 들어간 면이 조금 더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어, 바른 한 끼를 먹었다, 되게 바르게 만드셨다 인데 어, 면은 바른 건가? 라는 생각이 드는 느낌? 물론 맛있어요. 그리고 그게 건강에 해롭다는 것도 아니고요. 만약에 요 근처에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뭐 한 번쯤은 추천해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맛이기도 한데, 바른 중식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요 면과 요 짬뽕 국물이라고 생각하면은 면은 그냥 맛있는 면, 바른 맛을 추구를 한다. 아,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바른 맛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 컨셉을 바른 맛 컨셉으로 가면은 조금 더 소화에 좋은 부들부들한 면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. 그래도 잘 먹었습니다. 빠르게 끝낼게요. 또 뵙죠.